13년째 흉물로 방치됐던 스노우캐슬을 비롯한 황령산 일대가 새로운 랜드마크로 탈바꿈할 전망입니다. 부산시는 지난 19일 황령산 유원지 개발을 위해 사업 시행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상호 협력할 방침이라고 밝혔는데요.
안철수 부산시 공원운영과장과 전화 연결 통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부산시 공원운영과장 안철수입니다.
네, 13년간 방치됐던 스노우캐슬 스키장의 정상화 방안, 이번 사업 계획에도 포함돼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황령산 유원지 조성 계획 어떻게 됩니까?
지금 현재 제안서에 따르면 황령산 유원지의 그 13년째 흉물로 방치된 황령산 스노캐슬 정상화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휴양시설, 뮤지엄 등을 구상하고 있고요. 또 역사 문화유산인 봉수대를 모티브로 해서 부산 전역을 파노라마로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와 또 봉수 전망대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연장 540m의 무지주 로프웨이 한 90인승 2기 정도를 조성하는 것으로 현재 제안되어 있습니다.
네, 황령산이 관광명소로 자리 잡게 된다면 이로 인해서 기대 효과도 클 것 같은데요.
기대 효과로는 황령산 유원지가 조성되면은 국제 관광도시에 걸맞는 인프라를 구축하게 될 것이고, 동시에 이제 또 관광 거점으로서 또 부산의 잠재력도 높아질 것이고, 국내외 관광객 유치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또 우리 부산시에서 유치 노력을 하고 있는 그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약 한 1200개 정도에 이르는 일자리 창출도 기대가 되고 있어서 지역 경제에 여러 가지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네, 황령산의 유원지를 조성하는 것과 관련해서는 환경 훼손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대책은 어떻게 마련 중입니까?
지금 현재는 이제 관계 법령에 따라서 그 환경 관련 기관의 각종 사전 검토 등을 통해 볼 겁니다. 우선 환경 훼손과 관련된 우려를 해서 이제 해소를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시민 참여의 어떤 소통의 장도 마련해서 앞으로 가면서 사업 내용을 좀 다듬어 가야 할 계획입니다.
네, 13년째 오랜 시간 표류 중이던 문제가 해결을 앞두고 있는데 부산 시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세계 유수의 도시들을 보면 이제 전망타워를 좀 다 갖고 있는데요. 나폴리나 홍콩, 또 하코다테 같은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조성해서 저희 부산 경제의 활력을 일으킬 계획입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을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철수 과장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